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쳐져 있으니까 좀 아쉽다. <laughs> 안녕하세요. 황가람입니다. 어우, 너무 감사합니다. 불러주셔가지고. 제가 보이나요? <laughs> 안 보여. 아, 여기 서야 되나? <laughs> 난 비 맞아도 되는데. <laughs> 일단 노래 한 곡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laughs>
하지만 오랜 뒤에 난 혼자 울고 있었어. 내게 주었던 아픔을 되돌려 받으며 용서해줘. 나의 사랑을 몰랐었던 너의 사랑이 이제와 후회하고 있는 걸. 그땐 정말 나는 몰랐었어. 너의 사랑이 나에게는 얼마나 소중했었는지. 내 멋대로 너를 보냈었지. 눈물 흘리며 애원하던 너를 냉정하게 뒤돌아서면 미련조차 난 없었어. 그게 멋있는 이별이라 믿고 널 보내며. 하지만 오랜 뒤에 난 혼자 울고 있었어. 내게 주었던 아픔을 되돌려 받으며 용서해줘. 너의 사랑을 몰랐었던 나의 자만이 이제와 후회하고 있는가. 눈물 섞인 너의 목소리 등 뒤로 남겨둔 채로 그렇게 넌 쉽게 난 떠났는데 너 하지만 오랜 뒤에 난 혼자 울고 있었어. 내게 주었던 아픔을 되돌려받으며 용서해줘. 너의 사랑을 몰랐었던 나의 자만이 이제와 후회하고 있는 걸.
감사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치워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그죠? 아, 뭔가 아쉬웠어. <laughs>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요즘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네네. <laughs> 아이고, 제가 안 보이죠? <laughs> 네네. 아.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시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노래하고 노래 만드는 가수 황가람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와, 박수, 와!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 여기 석촌호수 막 벚꽃 보러 많이 왔었었는데 오늘은 오니까 사람들이 막 알아봐서 신기하네요. <laughs> 생각보다 벚꽃이 많이 안 펴가지고 아, 너무 아쉽고 막 좀 속상하다 그러고 있었는데, 아, 여러분 얼굴이 더 자세히 보이면서 꽃보다 더 활짝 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것 때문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곡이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노래로 이제 깜짝 놀래키려고 준비해봤고, 두 번째 곡은 여러분이 다 아실만한 노래. 제가 현재 지금 피노키오라는 밴드의 보컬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아, 모르시는구나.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우정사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머리를 쓸어 미는 너의 모습, 시간은 조금씩 우리를 갈라놓는데 어디서부턴지 무엇 때문인지 작은 너의 손을 잡기도 난 두려워. 어차피 헤어짐을 아는 너에게 우리의 만남이 짧아도 미련은 없네. 누구도 널 대신 할 순 없지만 아닌 걸 아는 걸 미련일 뿐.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제 나의 눈물과 바꿔야 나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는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그러면은 아는 부분에 한번 따라 불러주세요. 알겠죠? <laughs> 옛날 노래라 전주, <laughs> 간주, 후주가 굉장히 깁니다. <laughs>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제 나의 눈물과 바꿔야 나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연인도 아닌 그렇게 친구도 아닌 어색한 사이가 싫어져 나는 떠나리. 우연보다도 짧았던 우리의 이날 그 안에서 나는 널 떠나네.
사랑보다 뭐?
사랑보다 먼
<laughs> 날 보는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
후주가 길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과 우정사이였습니다. 그래도 막 뭐 모르는 노래들이 나오다가 아는 노래 나오면 기분 좋지 않습니까? <laughs> 그리고 요즘 막 뭘 줄여 말하고 하는데 사랑과 우정사이 뭐 이렇게 풀어서 쭉 얘기하니까 좀 낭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저 물 한 잔 먹고 해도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아, 뒤에 제 이름이 있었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사실 엄청 말할 때도 원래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이 사랑과 우정사이는 K2 김성면 선배님의 원래 원곡인데 그죠? 1대 보컬리스트셨거든요. 이 노래를 녹음할 때랑 노래할 때는 네가 할 수 있는 최고 예쁜 목소리로 <laughs> 노래를 부르라고 하셔갖고 그랬는데 괜찮았습니까? 별로 안 예쁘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자주 오겠습니다. <laughs> 편을 잘 들어주셔서. 이번 노래는 또 추억의 팝송 한 곡 준비했는데 사랑과 우정 사이는 좀 예쁘게 부르려고 이렇게 노력했다면 저의 톤에 좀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하는 노래, 그래서 알맞은 팝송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laughs>
I could not believe it when I heard it yesterday. I had to come and get it straight from you. They said you believing someone swept your heart away. From the look upon your face, you see the truth. So tell me all about it, tell me about your plan to make it. Oh, tell me one thing more before I go. Tell me how Am I supposed to live without you? Now that I've been loving you so long, how am I supposed to live without you? And how am I supposed to carry on when all that I've been living for is gone? I did come to crying, didn't come to break down. Each dream of mine is coming to an end. And I cannot blame you when I build my world around the hope this one day will be so much more than friends. And I don't wanna know the price it's gonna pay for dreaming. Oh, even now there's more than I can take. Tell me, how am I supposed to live without you? Now that I've been loving you so long, wow, how am I supposed to live without you? And how am I supposed to carry on when all that I've been living for is gone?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How am I supposed to live without you? 이거 서울말도 잘 못 쓰는데 영어, 아, 감사합니다. 마이크, 네, 아, 감사합니다. 뭘 바꿔주셨습니다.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감사합니다. 괜히 또 이렇게 이게 조금 더 찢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래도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 또 들려드릴 곡은, 제가 또 사기를 한번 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마지막 곡입니다 하면 이렇게 해주시면 그래야 마지막 곡으로 이렇게 반딧불을 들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제 이어갈게요. 이제 지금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 유명한 과일 차트 아시죠? 과일 차트. 아, 멜론. <laughs> 감사하게도 그 차트에 10위권에 두 곡이나 제가 와 있는데, 그 중에 최근에 발매했던 미치게 그리워서. 네, 물 한 잔 일단 먹고 해도 되죠? <clears throat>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또 어떻게 나는 나오냐에 따라서 앵콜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laughs> 미치게 그리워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참, 이게 집에도 못 가게 하네. 아이고 참. <laughs> 앵콜이 너무 빨리 나와가지고 제가 몇 걸음을 못 되고 <laughs> 정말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뭐 저의 노래라기보다 함께 부르는 노래, 뭐 같이 부르는 노래, 모두의 노래 같은 마음으로 항상 부를 때마다 새로운 마음으로 부르는 나는 반딧불 마지막으로 불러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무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반딧불이 돼버렸지. 내가 널 만난 것처럼 마치 약속한 것처럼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다시 태어났지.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안녕. 고맙습니다.
네. 멋진 무대 보여주신 가수 황가람님.